불쌍한 미세먼지들 왜 그러고 사는지 쯔쯔쯔. 그러니까요. 걔네들도 이제 이미 누님들 제 방송에 이제 중독이 돼버린 거야. 아, 지가 헛소리를 하는 게, 아, 이게 나 지금 헛소리 하는 거 맞기는 맞는데, 이 손이 가만히 있지를 못하는 거야, 손이. 이 손이. 예. 기부스를 시켜놔볼 수도 없고. 안 됐지, 뭐, 안 됐지. 그 세상에 보면 특이한 사람들 많아요. 뭐, 뭐, 그것이 알고 싶다, 토요일 날 하는 거 있잖아요. 그 알, 이런 데 보면 일반적인 상식으로 이해 안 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어찌하겠습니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사랑으로 감싸줘야 되는데, 제가 아직까지는, 아, 제가 내종, 내공이 좀 부족해가지고, 아직까지는 나한테 욕하는 사람까지 제가 포용하기에는 제가 아직 좀 그릇이 좀 작나 봅니다. 누님들처럼, 애란사랑 누님, 이런 분들처럼, 음, 저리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걸 잘 못하겠어, 아직까지. 어, 마치 정확하게 관심이지. 나도 당연히 우리 같은 직업이야. 이렇게 뭐, 음악을 하고, 매체에 나오고 얼굴이 알려져 있는 우리들의 직업들이야. 당연히 관심을 받아야 되는 직업인데 쟤네들은 왜 저러는지 모르겠어. 모든 사람들은 우리가 에스엔에스를 이용하는 이유는 내가 지금 누군가한테, 누군가에게 관심을 받고 누군가한테 인정을 받기 위함이 우리 딱 내면엔 자리 잡고 있거든. 근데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관심을 받고 싶어 한다는 거지. 그런데 그게 정도를 넘어서면, 정도를 넘어서면 이게, 이게 옳고 그른 건지를 판단을 못하게 되는 거야, 쟤들처럼. 음. 특이한 애들이지. 이젠 악플러를 즐기시는 것 같아요. 즐기는 것까지 나요. 짜증은 나요. 짜증은 나는데 즐기려고 노력하는, 데리고 놀라고 노력을 하는 거지. 초연, 많이 초연해졌습니다. 진짜 많이 초연해졌죠. 그리고 참 다행스러운 거는 이 과거에 악플 썼던 사람들 있죠. 저한테 과거에 악플 썼던 사람들이 닉네임을 바꾸고 들어와가지고 응원을 한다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 그러니까 내가 알면서도 모르는 척을 하는 거야. 알면서도 모르는 척 하는 거고. 전 다 압니다, 그거. 닉네임을 바꿀 때 저 사람이 옛날에 어, 나 분명히 악플러였는데 요즘에 이제 악플 안 쓰거든. 차 또 이게 태도가 바뀌어가지고 응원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과거에 본인을 반성을 하는 거지. 아, 내가 옛날에 잘 모르는데 악플을 썼구나. 부끄러워하는 거지. 근데 그런 사람들이 다 보여요. 어. 근데 이제 제가 모르는 척 하는 거지. 내가 몰라서 모르는 게 아니고 모르는 척 하는 거지. 내가 그 글이 어 되게 많은 분들이 좀 봤으면 좋겠는 글이어가지고 내가 고정을 딱 시켜놨거든. 근데 지워버렸네, 본인이. 그분한테 제가 그랬어요. 제가 매일 밤 아홉 시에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 한번 들어와 보시라고. 들어와 보시고 뭐 자꾸 그쪽 얘기만 듣지 말고 여기저기 얘기 다 들어보시고 어디가 정말 어 제대로 된 방송인지를 한번 느껴보시라 그랬거든. 그러니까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댓글 달아놨더라고. 거기에도 또 그 김소연이 그 들어와고 그것도 또 헛소리 찍 해놨대. 근데 아마 그분이 지금 방송 보고 있을 수도 있어요. 어.
아, 어저께 그분이 뭘, 그러니까 음, 지금 이렇게 벌어지고 있는 상황 자체를 되게 안타까워 하시면서 나도 블리스도 되게 응원합니다 뭐 이런 글이었거든. 근데 이제 제가 어, 방송을 이상하게 하는 빨대 유튜버들을 내가 비판하는 글을 제가 써놨잖아요. 그리고 거기에 그분들도 어, 호중이를 위해서 정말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이다라고 그냥 얘기를 해놨더라고. 그건 맞지. 걔네들도 호중이를 호중이를 위해서가 아니고 본인들을 위해서 하는 거야. 오로지 지의 어떤 돈벌이 수단으로 하는 건데, 음, 누님들이 그거를 딱 프레임을 잘못 씌워버리면 호중이를 위해서 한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게끔 하는 거야. 물론 걔들 덕분에 호중이가 씨디를 많이 팔긴 했어요. 호중이의 씨디가 정말 많이 팔렸다, 그죠? 역대급으로 많이 팔렸어요. 근데 쟤네들 빨대들의 어떤 기여도가 상당히 그 부분은 커요. 어. 그건 나도 인정. 그럼 그렇게만 하면 돼, 쟤네들은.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쟤들은 죄 없는 사람을 자꾸 말도 안 되는 유언비어를 퍼뜨려가지고 욕을 한다는 게 문제예요. 욕을 한다는 게. 그래서 그거를 제가 제 방송에 들어와서 보시라 이거예요. 제가 왜 자꾸 쟤들을 가끔씩 거론을 하냐면, 보십시오. 우리가 어떤 사건이 딱 벌어졌어요. 경찰이나 검찰이나 판사들이 어떤 죄를 지은 어떤 사건들을 어, 이렇게 벌한다, 그죠? 그러면 요쪽, 요쪽 양쪽의 입장을 다 봐야 돼. 그렇잖아, 그지? 객관적으로 보고 너는 징역 오 년, 너는 벌금 삼천만 원 이렇게 딱 때리잖아. 그러려면 한쪽 이야기만 들어서는 안 돼. 양쪽 이야기를 객관적으로 보고 나서 판단을 해야 돼. 근데 우리 순진하고 착한 누님들은, 대다수의 순진하고 착한 누님들은 한쪽 이야기만 계속 들어왔던 거야. 어. 그리고 당연히 그쪽 반대쪽을 싫어할 수밖에 없는 거지. 그게 잘못됐다는 거예요. 제가 요렇게 이야기를 해도 몰라. 여기 떨어진 사람들은 몰라. 제가 또 왔다. 놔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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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또. 뭘 그만해. 나가면 된다. 니가 나가면 된다. 아줌마 니 나가면 된다. 아 맞다. 니 아까 자꾸 악플 사태 나가면 된다. 니. 뭘 그만해 임마. 내 얘기 내가 하는데. 야, 카멜로님 아나보네. 저기 악플런지. 맞아요. 저 여자 악플러 맞아요. 근래에 또 자꾸 스사트라이. 오늘 아까 전에 그 부산경찰서 제가 고소한 사건 있잖아요. 그 고소한 사건의 어, 가해자, 저는 피해자고 가해자 악플러, 유명한 악플러가 있었어요. 그 사람이 지금 어떻게 처벌받아 가는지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 문자가 왔었어. 부, 그 경찰서에서. 그래서 이제 전화를 했어요. 아까 저녁 때. 그러니까 담당 여경이더라고. 여자 경찰. 저번에도 전화했을 때 여경이 받으셨는데 그냥 나를 기억을 하대, 그분이. 아, 저번에 저랑 한번 통화하셨죠. 되게 상냥하셔. 그래가지고 그거가 지금 어떻게 처리됐는지 궁금해서 전화드렸습니다 하니까 오늘, 오늘 검사한테 그 사건이 넘어가는데 기소 의견으로 송치를 했대요. 기소 의견으로 송치를 했다는 건 뭐냐면 죄가 있으니까 넌 이제 어, 넌 죄인입니다 라고 경찰은 판단을 한 거지. 그래서 이제 검사한테 어, 이 죄를 형을 내려주십시오 하고 기소 의견으로 검사한테 송치를 한 거예요. 지금 그 상태라더라고. 그래서 근데 경찰 그 분의 말에 의하면 어, 그 가해자, 악플을 썼던 가해자는 지금 엄청나게 반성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그러니까 그렇게 자기의 지난 과거를 반성을 하면 그나마 다행이에요. 그나마 다행인데. 본봄님, 보통 벌금형인가요? 어, 그 일단은 본봄님, 그 죄가 악플도 엄청 심한 악플이 있고 조금 약한 악플이 있고 이 다 나, 이 경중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저한테 악, 악플 쓴 사람들은 전부 다 허위사실. 허위사실은 어떻게 되냐면 아시죠? 가중처벌 받아요. 그래서 벌금이 떨어지는데 그 악플의 정도에 따라서 벌금 금액이 달라져요. 그래서 아까 전에 어, 부산에 있는 그 여경하고 통화를 했을 때 오늘 내로 검찰한테 올릴 거라 그러더라고. 그러면 이제 검찰선에서 검찰이 보고 검사가 보고 이 가해자를 부를 수도 있고 바로 벌금을 때릴 수도 있고, 이제 피, 어, 가해자는 어떤 자기 어떤 삶에 있어서 이제 범죄자가 된 거죠. 벌금형을 받았으니까. 그게 이제 조금 어떤 심리적인 압박감이 오면 나한테 이제 합의 보자고 이제 연락이 오는 거지. 예. 그런 상황입니다. 제가 요번에 이 고소장 쓰고 검찰청 갔다가 경찰서 가가지고 어, 피해자 조사받고 하면서 법에 대해서 되게 많이 알았고, 이래저래 고생 많으시네. 뭐 본봄님 어쩔 수 없습니다. 괜찮습니다. 이 관심이니까. 관심이죠. 관심이 있으니까 이제 이렇게 들어오는 건데, 이틀 전에가 하리수 누나 생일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누나한테 누나 요거 좀 써 이러면서 이제 누나한테 선물을 하나 보내드렸어요. 근데 이제 우리 누나 또 어, 자기 생일이니까 선물 정도 받아도 되는데 또, 또 저한테 또 블리스야 이거 먹어 이러면서 또 약을 또 선물로 보내주셨더라고. 이거 지금 하리수 누나가 이렇게 프로폴리스 약을 또 저한테 택배로 보내주셨는데, 어젯밤에 하리수 누나 인스타그램에 들어가 보니까 또 악플러들이 누나를 엄청 괴롭히나 봐. 또 누나가 참다 참다 너무 화가 나가지고 속상한 마음 또 장문에 글을 올려놨대. 하, 진짜 사람들 왜 그런지를 모르겠어.
이게 심리가 너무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아이고, 본본님 말도 못하죠. 이 악플러들은 안 사라집니다. 이게 지구가 멸망하기 전에는 안 사라지는 것 같아, 얘들은. 어. 제가 언제, 제가 도대체 언제 이 악플로부터 자유로워질까요? 저는 죽을 때까지 아마 악플 시달릴 거예요. 그거는 이미 제가 기정사실이에요. 기정사실인데, 그건 이제 안고 가야 되는 거고, 안고 가야 되는 거고, 그래 있다가 또 이 애들이 너무 또 너무 지나치다 하면 이제 법에 또, 법한테, 법의 심판을 받게 되는 거고. 하리수 누나가 요즘에 방송을 많이 하시잖아요. 하리수 누나 응원 많이 해주십시오. 제가 정말 존경하는 선배님이고 저를 되게 이뻐해준 누나예요. 누나가 요번에 트로트 경연 프로에 몇 군데 나왔잖아요. 그리고 누나가 예능 프로도 몇 개 하시고 하면서 또 누나 또 이렇게 선한 영향력을 또 엄청 또 발휘하고 계시거든. 유소라님, 아, 제가 그 말을 하고 싶었습니다. 누님 어서 오십시오. 안 없어집니다, 이 악플러들은. 제가 처음 데뷔했을 때는 그런 거 있잖아요. 사람들은 착각을 되게 많이 해요. 제가 처음 데뷔했을 때 데뷔 앨범을 내면 음, 대한민국 랩을 듣는 친구들 아니면 현역 래퍼들, 기존에 활동하고 있던 래퍼들이 아마 나한테 꼼짝을 못할 것이다 라는 착각을 했어요. 무슨 말이냐면 내가 그만큼 랩을 잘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앨범 딱 첫 앨범을 냈는데 나를 그냥 개인적으로 아는 사람들만 내 앨범을 사서 듣더라고. 그럴 수밖에 없잖아. 나는 아직까지 지금 생각해보면 알려지지 않은 사람이잖아, 그지? 데뷔를 했는데 알려지지도 않은 사람의 앨범을 사들을 수는 없다, 그죠? 그래서 또 그 다음 앨범을 냈어요. 또 반응이 별로 없어. 내 지인들 아니면 안 들어. 또 다음 앨범을 냈어. 팬들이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는데 듣는 사람이 많지가 않아. 그래서 완전히 자각을 했죠. 아, 갈 길이 멀구나. 그래서 진짜로 열심히 앨범을 냈어요. 그래서 지금 저 여기까지 왔는데, 그러면서 이제 팬들도 늘어나고 이 힙합 씬에서도 인지도도 생기고 이렇게 이제 여기까지 왔어요. 앞으로 갈 길이 더 막 더 멀지. 아직 가야 할 곳이 더 멀어요, 저는. 그러고 있다가 어, 유튜브를 하기 시작됐고, 유튜브에서 또 생각지도 못하는 어떤 관심을 받게 됐어요. 트롯 팬들이 많이 생겼어요. 물론 호중이 덕분이죠. 근데 무조건 호중이 덕분이라고 얘기할 수도 없어요. 왜냐하면 호중이랑 저랑 이천십육 년도부터 활동을 해왔던 과거가 있었기 때문에 팬들이 나를 이제 알아주는 거지. 제가 지금 올해 마흔 살 됐는데요. 제 사십 년 인생에 호중이는 제 인생에서 한 오 년 정도 제 인생이 차지하고 있어요. 제가 호중이하고 이천십육 년도부터 이천이십 년도까지 활동을 했으니까, 호중이가 미스터 트롯 나가기 직전까지 활동을 같이 했으니까 제 인생에서 한 오 년 정도 호중이 제 인생에 들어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호중이가 원체 노래를 잘하니까 호중이하고 과거에 활동을 같이 했던 블리스들한테도 팬들이, 트로트 팬들이 관심을 가지게 된 거죠. 그러면서 이제 뭐 안티들도 생기고 찐팬도 생기고 그런 거죠. 이 유튜브가 처음에는 그냥 음 저한테는 하나의 놀이였어요. 작년 제가 유튜브를 어 이 년 전, 이 년 전 사월달, 그러니까 청, 이천십구 년, 이천십구 년 사월달에 한 방송국 라디오 디제이를 시작하면서 유튜브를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어, 한 두어 달 있으면 이제 유튜브 시작한 지 딱 이 년 됐는데요. 근데 유튜브 라이브, 지금처럼 이렇게 실시간 방송은 작년 사월달부터 했어요. 그러니까 음, 유튜브 자체가 그냥 저한테는 수많은 취미거리 중에 하나였어요. 그런데 작년에 사월달에 유튜브 라이브를 시작할 때도 그냥 사람들하고 그냥 얘기하고 소통하고 그냥 이렇게 뭐 시간이나 좀 때울까, 좀 답답한 일들이 많아가지고 시간이나 좀 때워야 되겠다 하는 마음에 시작했던 게 유튜브 라이브인데, 어느다 보니, 어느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이제 유튜버가 돼버렸어요. 저는 유튜브가 이제 저한테는 일이 돼버렸어요. 아까 전에 부산에 있는 여자 경찰하고 통화를 하는데, 아, 블리스 유튜버 말씀하시는 거죠? 이러더라고. 그래서 제가 네, 맞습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저는 이제 직업이 유튜버도 돼버렸어요. 이제 이제 저한테 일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일이 되고 나면 당연히 잘해야 된다, 그죠? 우리는 똑같은 이십사 시간을 갖고 있는데 이십사 시간을 효과적으로 우리는 활용을 해야 돼요. 그렇잖아요. 그 유튜브 열심히 하니까 한 달에 한 번씩 유튜브에서 월급도 주더라고. 물론 그렇게 많은 돈은 아니에요. 많은 돈은 아닌데 유튜브에서 월급도 나와. 그러면은 기왕 내가 유튜버 시작한 거 돈 많이 벌면 좋잖아. 그렇잖아. 뭐 열심히 하는 거예요. 열심히 하는 거. 근데 가만 생각해 보니까 트로트하고 저하고도 그냥 영 관계가 없었던 일들이 아닌 게, 예전에 그 찰랑찰랑 불렀던 누님 있죠. 이자연 누님, 음, 그분하고도 무대 같이 섰고, 그 다음에 신토불이 불렀던 배일호 선배님하고도 또 무대 섰었고, 또 많은 트로트 가수들하고 보니까 무대 공연을 많이 했네. 그들이 이제 어, 트로트를 부르고 사이에 제가 또 랩을 딱 하고 요런 방송을 많이 했죠. 방송 또 하고 싶습니다. 하고 싶은데 이게 원체 핫한 연예인들이 많다 보니까 방송에 한번 나가는 게 사실 상당히 어려운 일인데. 아, 유소라님 맞죠? 처음에는 유소라님께서 본인도 처음에는 블리스를 오해했다고 하시잖아요. 어, 그럴 수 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그래서 제가 저기 저런 애, 저 방송 뭣도 모르고 방송하는 애들을 싫어하는 거예요. 싫어하는 거예요. 왜냐면 양쪽의 상황을 정확히 알고 방송을 해야 되는데 쟤들은 몰라요. 몰라요. 심지어 어떤, 아니 대부분의 유튜버들은 호중이를 한번 만나본 적도 없어요. 음. 그리고 진주 형들을 한번 만나본 적도 없어요. 그런데 무슨 방송을 해? 말이 돼요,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유소라님이 정답입니다. 처음에 이제 아마 유소라님도 제 방송 말고 저런 여타 저런 애들, 뭣도 모르는 저런 애들 방송에 아마 가셨을 거예요. 거기 얘기를 들어보니 그 얘기 맞는 것 같거든. 그러면은 어 좋다, 여기는 이렇게 얘기하네? 그러면 다른 다르게 얘기하는 사람들은 어떤가 싶어서 이제 또 다른 데도 가봐야지. 요렇게 요렇게 하고 조금 더 어디가 객관적으로 맞는 얘기를 하는지를 검증을 하고, 제 방에 남아있는 분들은 다 그런 분들이에요. 되게 쉽습니다, 누님들. 요거를 주변 분들한테 혹시 뭐 또 요런 이야기들이 관심이 되게 많은 분들 옆에 지인들이 계시다면 블리스티비방에 한번 모시고 오십시오. 음. 양쪽의 상황을 객관적으로 딱 봐야 아, 정확히 알잖아요. 정확히. 웃기죠. 이게 자본주의의 논리라는 겁니다. 자본주의의 논리. 이거는 뭐 빨대 스스로들도 아마 인정을 할걸요. 물론 당연히 그렇게 얘기 말 못하지. 부끄러우니까. 돈 때문에 하는 거예요. 돈 때문에. 어떤 누님이 어, 저한테 이런 얘기 되게 여러 번 들었어요. 블리스 참 마음 아파하면서 그래도 매일매일 유튜브 방송해 가면서 두 시간 세 시간 방송하는데 블리스도 저런 애들처럼 돈이라도 좀 많이 벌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얘기를 진짜 여러 번 들었어요. 근데 제가 그랬어요. 괜찮습니다 누님, 괜찮습니다 누님. 뭐 요 정도 벌면 괜찮은 거고, 그리고 돈을 벌려고 시작했던 유튜버가 아니었는데 돈까지 주니까 이건 너무 금상첨화한 거지. 물론 큰 돈은 아니지만, 큰 돈은 아니지만 금상첨화한 거예요. 근데 쟤들은 오로지 돈 때문에 하는 애들이에요. 돈 때문에. 돈 싫어하는 사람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그죠? 돈 다 좋아해요. 저도 돈 좋아합니다. 돈 싫어한다고 얘기하면 그거는 더 이상한 거지. 돈 좋아하지. 근데 그것도 어느 정도 선이라는 게 분명히 있는 거예요. 죄 없는 사람들을 막 욕을 해가면서 버는 돈이 과연 그게 가치 있는 돈입니까, 그게? 아니지. 저런 애들은 다 벌 받습니다. 진짜입니다. 한번 두고 보십시오. 음. 블리스님은 사실 좀 무서웠어요. 첫인상이. 그럴 수 있죠. 어, 그럴 수 있죠.
나는 블리스님 첫인상이 귀여웠어요. 이명금님, 뭐 저를 이제 알아가고 계신다 그러네요. 고맙습니다. 일단 잘생기긴 해요. 어이구, 고맙습니다. 저는 별로였어요. <laughs> 아, 진짜 다람쥐 누나 진짜. 내 다람쥐 누나 처음에 의심을 했대. 내가 째려봤대. 그때 하도 악플 많이 시달리고 있을 때여가지고 모든 사람들을 내가 이렇게 약간 거리를 좀 뒀어요. 사랑해님, 어, 조금 <laughs> 제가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게끔 써주세요. 지금 문장이 너무 기니까 이게 사랑해님께서 쓰고 싶은 의도가 지금 전달이 안 되거든. 제가 보십시오. 지금 문장이 한 줄 거의 열 줄 가까이 되는데 문장을 좀, 좀 나눠서 짧게 짧게 좀 써주세요. 어, 좀 기다려드릴게요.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겁니까? <laughs> 그러니까 차분하게 하고 싶은 말, 지금 뭔가 악플을 쓰려고 하시는 것 같지는 않은데 사랑해님 차분하게 하고 싶은 말씀을 좀 써보세요. 문장이 너무 길면 하고 싶은 말을 길을 잃어버립니다. 차분하게 한번 써보십시오. 보니까 악플의 느낌은 아니네. 나 대충 이해는 갔는데 백 퍼센트 이해를 해야 우리가 이, 이, 이야기를 할 수 있으니까 저는 잘 모르는 것들에 대해서는 얘기를 일절 안 합니다. 그래서 하고 싶은 얘기를 차분하게 한번 써보십시오. 저희들이 기다려 드릴게요. 대충은 무슨 말인지 알겠는데 대충 알아갖고 얘기를 함부로 하면 안 되죠. 대충 알고 함부로 얘기하면 악플로 되는 거니까. 저는 저희 빨대들처럼 뭣도 모르고 막 함부로 얘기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악플은 엄청 시달리고 있는데요. 사랑의 누님. 어, 누님이시겠죠? 사랑해님, 제가 악플에 시달리는 거는 너무 오래돼가지고 이제는 좀 의연해졌습니다. 의연해졌고 포기했습니다. 포기했는데 근데 무슨 얘기가 하고 싶은 거예요? 사필귀정이라는 닉네임을 쓰는 사람이 나라고 착각했다는 거예요? 저는 원조 카페 회원이 아닙니다. 어. 그래서 저한테 사과를 하러 오신 거예요. 뭐예요? 아, 원조 카페에서 사랑해님한테 악플을 쓰셨다 이거죠. 어. 사랑해님, 그러면 제가 요거 한번 여쭤볼게요. 그 악플 아마 몇 개 받으셨을 텐데 어때요? 그 심정이, 악플 받은 심정이 어떠셨어요? 그 아마 어, 아마도 사랑해님께서 사필귀정이라는 닉네임 쓰시는 분을 블리스라고 오해를 하시고 아마 거기 안 좋은 감정으로 아마 사랑해님도 글을 쓰셨을 거예요. 분명히. 그죠? 그런데 아니었죠. 그죠? 그래서 원조 카페에서 사랑해님께 악플을 쓰셨다 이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마 그래서 악플이 뭐 몇 개 달렸을 거예요. 음. 근데 그때 기분 어떠셨어요? 악플 받아보니까, 살면서 악플 받아본 일 아마 없으실 텐데 악플 받아보니까 기분이 어떠셨어요?
저는 그 악플을요, 지금 해가 바뀌어서 작년부터 올해까지도 계속 당하고 있어요. 어떤 것 같아요, 기분이? 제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원조 카페에서 악플 좀 당해봤다, 그래서 짜증난다, 그 얘기가 하고 싶은 거예요? 설마 저한테? 원조 카페에서 본인한테 악플을 써서 난 원조 카페가 밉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잘 아시겠네요. 이제 악플 한번 당해보셨으니까. 그러니까 사랑해님 무슨 말인지 알겠고 어느 정도는 이해하겠고요. 무슨 말인지 알겠고 어느 정도는 이해하겠고 어디 가서도 악플 쓰지 마십시오. 어. 악플 당하면 엄청 괴롭습니다. 제가 일 년째 지금 당하고 있는데 저는 어떻게 했습니까? 아, 사랑해 저분께서 저한테 언제 한번 사과를 하셨나 봅니다. 어, 저는 괜찮다 합니다. <laughs> 어, 뭐 저희들은 또 말씀드리지만 우리 같은 직업은 대중들의 관심을 먹고 사는 직업이기 때문에 아닌 소리를 엄청 많이 듣습니다. 아, 근데 제가 그때 엄청 나이스하게 저기서 죄송합니다 했으니까 제가 괜찮습니다라고 했네요. 아, 쿨하네. 진짜 멋있네, 블리스. 블리스 진짜 멋있네. 원래 멋있는지 알고 있었지만 진짜 멋있었네. 그래서 또 저런 분들 나는 좋아합니다. 왜냐면 본인의 어떤 실수를 빨리 인정하는 분들은 저는 바로 뭐 또 빛의 속도로 저는 또 그 사과를 저는 또 받아들입니다. 아.